아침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도요, 하나님께서 저희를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순전한 그리스도인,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겸손한 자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먼저 듣고 오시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십일 장 끝에 오고 그리고 십이 장이 시작하면서 요한은 계속 언급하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오 절에서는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그리고 본문, 오늘 본문인 십이 장 일 절에서는요, 유월절 엿새 전에, 계속적으로 요한은 유월절이 가까워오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유월절 행사가 가까워졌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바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오를 시간이 다가왔음을, 피 흘리실 시간이 다가왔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또한 여정 또한 에브라임 북쪽에서 예루살렘에 더 가까운 동네인 바로 베다니로 자리를 옮기시게 되죠. 그리고 저희가 잘 아는 베다니의 예수님의 가장 친한 친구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집에 오늘 제자들과 함께 거하시고 저녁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오늘 저희가 잘 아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마리아가 아주 귀한 나드라는 향료를 예수님께 붓는 사건인데요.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나드라는 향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색깔은 약간 빨갛고요. 또한 이거는 이 향유는 어, 중동에서 나오는 향유가 아닙니다. 바로 북인도라는 지역에서 수입되어서 들어온 수입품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나드 한 근, 오백 밀리리터에서 육백 밀리리터에 되는 어, 많은 양의 기름을 오늘 예수님께 부어드렸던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요, 이것은 일반인의 일 년 연봉인 약 삼백 데나리온에 되는 아주 값비싼 향유였던 것입니다. 이러하게 오늘 마리아는 정성을 들여서 예수님 발에 이 향유를 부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고요, 유다가 일어나서 그녀를 향하여 비판을 합니다. 이 귀한 것을 팔아서 가난한 이들을 돕지 뭐 하는 것입니까? 라고 하죠. 그리고 이러한 유다의 말의 의도가 무엇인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요한은 간략하게 육 절에서 바로 집필자가 개입을 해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말씀에 마치 순종하는 것처럼 유다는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가르침을 말함을 통하여서 자신이 드러나기를 원했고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기 원했던 것이 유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어, 마리아와 유다의 사건에 예수님께서 개입하시면서 유다에게 마리아를 가만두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순전한 나드라는 것은 마리아의 순전한 순종이었고 섬김의 자세였습니다. 그와 반대로 오늘 말은 번지르게 하고 틀린 말을 하지 않는 유다였지만은요, 그의 말과 그의 의도 안에는 순종이 아닌 개인의 이익과 욕망을 채우기 위한 유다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은 이 두 사람을 비교하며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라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코앞에 다가왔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죽음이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는 것 또한 마리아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십삼, 어, 그러한 이유를 오늘 저희가 알 수 있는 이유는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가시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실 예수님, 내가 너희를 섬기러 온 예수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너희도 이렇게 섬겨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하지만은 이 말씀과 이 가르침을 전하기 전에 이미 마리아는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아 오늘 예수님 앞에 나와 그녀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전한 나드라는 향유는, 향, 향유는 단지 비싼 기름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마리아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자신을 내어드리는 사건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유다처럼 살아가지 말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온전한 순전한 나드를 드린 마리아처럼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낮아지고 섬기는 그 자세로 오늘 나, 나의 앞에 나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참 재밌는 어, 삼 절에 아주 재밌는 말씀이 후반부에 나오는데요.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바로 마리아의 순전한 순종이 그 집안에 가득 채웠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온전히 순종하셔서 죽으심을 통하여 구원이 이 땅 가운데 퍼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예수님 앞에 순종하며 낮아지고 다른 이들을 섬김을 통하여 오늘 마리아가 드렸던 향유의 냄새가 가득 찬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도 그 순전한 나드가 가득 찬 향기로 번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정말로 유다처럼 번지르하게 말만 하고 우리 안에 잘못된 순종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예수님의 순종과 오늘 마리아가 정말로 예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들고 나와 예수님을 따르겠노라고 고백한 것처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대신할 수 없는 정말 어떤 그것으로도 값, 값을 치를 수 없기에 모든 것을 들고 나왔던 그 여인의 순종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정말로 그 순전한 나드의 향이 세상 가운데에 다른 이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